네, 일본 식당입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주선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되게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였고 사장님 내외도 되게 친절하셔서 동네 분들에게도 굉장히 인기 있는 주점이기도 합니다. 모래내 시장역에서 도보 십 분이면 올 수 있는 거리였고요. 앞에 버스도 잘 다니고 가게 옆에는 주차할 곳도 있어서 오시기에는 괜찮은 곳일 겁니다. 간석오거리역에서도 오실 수 있어요. 저는 밤 여덟 시 조금 넘어서 갔습니다. 메뉴들은 되게 많아요. 주당분들에게 환영받을 만한 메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우럭구이, 새우, 쭈꾸미, 육회랑 낙지 탕탕이 되게 많이 먹었죠. 어, 시그니처 메뉴는 우럭구이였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야가미가 너무. 장갑 끼고 이렇게 해서 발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아, 그래요? 이게 시그니처 메뉴죠?
그쵸, 거의 대표 메뉴예요.
그쵸?
이거
아, 굉장히 특이하죠? 우럭은 항상 회로만 먹었는데 이렇게 구워서 먹는 건 처음이었어요. 저희 동네에서도 우럭구이 파는 곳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얼마나 어떻게 구워서 먹어야 될지도 감이 잘 안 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보시면 좀 궁금하실 거예요. 아니, 여기가 포차인데 우럭을 어디서 가져오냐? 네, 수족관이 있습니다. 여기가 횟집도 아닌데 이거 있는 거 보고 딱 느낌이 오더라고요. 식재료 관리 제대로 하시는구나, 잘 찾아왔다 싶었습니다. 아무튼 이거 어떻게 구워 먹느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사장님께서 다 구워 주십니다. 먹기 전에는 맛이 되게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우럭이 회로 먹을 때는 되게 탱탱 쫄깃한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구워서 먹으면 어떤 식감일까 감이 안 오더라고요. 아무튼 맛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얘기하도록 하고요. 일단 기본으로 나오는 안주들부터 같이 보시죠. 다른 것보다 저는 잔치국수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마도 배가 너무 고픈 상태로 가서 그런가 먹자마자 어우 맛있다 하는 반응이 조금 나왔어요. 그리고 젓갈, 이거 맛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딱히 메뉴가 안 나와도 한잔하기에는 충분한 반주거리들이었습니다. 주당분들이 좋아할 만하죠. 자, 이제 우럭구이 가보시죠. 일단 연탄불이 먼저 올라와 줍니다. 우럭구이라는 메뉴도 평소에 많이 접하지 않아서 생소했는데 연탄불에 굽는 거는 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우럭은 바로 익히지 않고요. 한 오 분 정도는 기다리면서 천천히 익혀야 됩니다. 노릇하게 익을수록 되게 맛있는 살이 나오는데요. 이거 뒤집어지는 거 보세요. 맛은 소주가 생각나는 맛입니다. 예상했던 대로 탱탱하고요. 탱탱탱탱합니다. 거기에 촉촉한 느낌도 들어요. 그리고 부위마다 식감이 달라서 하나하나 드시는 재미도 있을 겁니다. 어, 이렇게 구워 먹으니까 되게 소주가 잘 들어가는 분위기도 금세 생겨나더라고요.
그리고 새우 바로 이렇게 담아주십니다. 새우는 뭐 말할 게 없어요. 어떻게 먹어도 맛있죠. 더욱이 생새우가 들어가니까 살은 뭐 당연히 탱탱합니다. 소주랑 먹으면 딱이긴 하겠다. 먹자마자 바로 소주가 생각나고요. 어, 그래서 이날 꽤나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감성주점이라 그런가 어, 되게 술 먹기가 좋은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안주들도 나오는 것마다 딱 한입 하자마자 아, 바로 술 생각이 나요. 뭐 아무튼 그런 곳이고요. 다시 새우 얘기로 돌아가서 어, 소금도 잘 쳐져 있고 크기도 적당했습니다. 확실히 주당분들은 여기에 오시면 아마 많이 드실 거예요. 동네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주점임에는 틀림없는 듯 합니다. 머리는 따로 해서 주시는데요. 어, 굉장히 맛있습니다. 사장님이 양념을 되게 맛있게 하세요. 개인적으로는 새우 몸통도 되게 좋은데 머리가 훨씬 인상 깊었습니다. 감칠맛도 높았고요. 씹을 때 약간의 탱탱한 머리살과 고소한 양념이 한 번에 들어옵니다. 간혹 머리 안 드시는 분도 있잖아요. 여기에서만큼은 딱 하나라도 드셔보세요. 그 다음 먹었던 건 쭈꾸미입니다. 쭈꾸미가 여기에서 되게 인기 많은 메뉴라고 해요. 바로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씩 올려서 먹는 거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 초벌은 되어서 나옵니다. 제 채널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매운 거 잘 못 먹는 편인데요. 너무 맵거나 하지 않아서 저도 충분히 즐기면서 먹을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치즈랑 깻잎이랑 같이 나오니까 함께 드시면 훨씬 좋을 거예요. 마지막에 먹었던 메뉴는 육회랑 산낙지입니다. 역시나 아주 싱싱하고 그래서 마지막에 술안주로는 제격이었습니다. 이 차로 오셔서 드셔도 정말 좋겠죠. 마지막에는 후식도 주셨어요. 수족관에서 바로 갖고 오시는 거라 그런지 대부분 해산물에 관련된 메뉴들이 굉장히 싱싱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재료 관리부터 시작해서 맛도 맛있고요. 그리고 사장님 내외분 엄청 친절하십니다. 다녀오면 기분이 좋아지는 식당이나 술집들이 있잖아요. 여기도 그런 느낌이었어요. 되게 화려하지는 않은데 동네에 하나 있으면 되게 좋고 동네에 친구들이 놀러오면 아무런 고민 없이 음 거기 괜찮다 이러면서 데려갈 만한 술집이 아닌가 해요. 다양한 메뉴들을 먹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건 단연 우럭구이였습니다. 아주 탱탱하고 특히 처음에 소개 못했는데 볼살 되게 촉촉합니다. 회로 먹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식감들이라 기억에 남아요. 더불어 육회랑 낙지 싱싱하고요. 배가 다 차고 나서 먹는 안주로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새우, 생새우라서 그런지 아주 괜찮습니다. 처음에 나오자마자 냄비 뚜껑 잡고 가만히 있는 재미도 있고요. 머리는 뭐 너무 맛있고요. 술이랑은 말 안 해도 다 아실 겁니다. 쭈꾸미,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할 만해요. 쭉쭉 올라가는 치즈도 인상 깊고요. 쭈꾸미 자체의 식감도 탱글해서 안주로 찾을만 합니다. 근데 찾아보니까 이거 말고 메뉴 중에 도넛 샤브샤브라고 있어요. 이날은 못 먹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우, 맛있겠죠? 그래서 이거 다음에 오면 먹어보려고요. 그때 한 번 더 올리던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가격도 이만 원대 중반이던데 이 정도 양이 이런 퀄리티면 괜찮은 것 같아요. 친구랑 둘이 가서 이거 하나 시켜놓고 소주 두 병 때리면, 아니 마시면 딱이죠. 그쵸? 일 분 식당이었고요. 이쪽 주변이 참 괜찮은 곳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한 감성포차 주선이라는 곳도 마찬가지였어요. 사장님 내외분도 되게 친절하시니까요. 다녀오시면 아, 기분 좋은 술집이구나 하실 거예요. 음식의 맛이나 퀄리티 이런 걸 보면 더 유명해져도 될 법하거든요. 근데 아직 사람들이 거의 모르는 집인 듯 합니다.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네네네. 살구 머리 깨진대.
잡았어요?
쌈장 한번 드릴게요. 여기는 살코기 부분이라 바로 드셔도 되고요.
와,
다른 버터구이도 안 먹어봤어, 머리?
한 번도.
아, 그럼 비교가 안 되겠네.
네네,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너무 맛있겠죠?
너무 맛있겠네요. 감사합니다.